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mesh를 global translation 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걸 제가 왜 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제 제가 만든 프로그램에 이런 gizmo가 필요한데요. 이게 어떤 gizmo냐면은 지금 보시다시피 어, mesh를 어, 공간상에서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는 gizmo입니다. 이걸 이제 translation gizmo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mesh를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gizmo입니다. 어, 제가 만들려는 gizmo는 어, 이제 이동 gizmo 중에서도 이제 글로벌 공간을 기준으로 이동하는 어, gizmo거든요. 지금 보시면은 이 부모가 회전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어, 이 mesh를 이 글로벌 축하고 어, 글로벌 축에 맞춰서 이렇게 이동을 시킵니다. 이제 local 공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모가 회전하면 축도 회전해서 이제 부모가 회전한 만큼 이렇게 축이 회전하거든요. 근데 이- 이거는 이제 뭐 따로 그렇게 구현할 게 없고 또 이제 실, 실제도 그렇게 딱히 쓸모가 있지 않아서 지금 이렇게 이제 글로벌 상에서 이동하는 이 gizmo를 만들 건데요. 이 gizmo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어떤 과정이 필요한지 간단하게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이 gizmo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제 global translation을 하려면은 이제 네 가지 단계가 필요합니다. 이제 첫 번째로 이렇게 gizmo를 이렇게 마우스로 잡아 끌잖아요. 그때 이제 이 마우스가 공간상에서 어느 좌표에 있는지 그 좌표를 찾아야 됩니다. 그 좌표를 찾아야지 이 mesh의 이제 포지션 값을 변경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좌표를 찾아야 됩니다. 어, 그 좌표를 찾는 방법이 뭐 사람마다 여러 방법이 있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어, 간단하게 구현을 했습니다. 어떻게 했냐면은 이 mesh와 이제 이 지금 카메라가 있는데요. 이 카메라가 이제 바라보는 어, 그 수직한 방향에 그 mesh의 위치에 이렇게 평면, 가상의 평면이 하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 gizmo를 이제 클릭하려고 이제 마우스를 클릭했을 때 이 마우스가 이제 평면상에서 어느 위치에 존재하는지 그 점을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그 점만 알고 있으면은 그 점의 이제 포지션 자체가 어, 그 점의 이제 좌표가 이제 world 공간상의 좌표이기 때문에 어, 저희가 원하는 world 좌표를 얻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 방법을 하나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제 gizmo를 잡고 있는 마우스 포인터의 글로벌 좌표를 먼저 찾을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제 이 평면의 방정식과 직선의 방정식을 사용했습니다. 이 평면의 방정식은 이 평면의 방정식이고 직선의 방정식은 이 카메라에서 이제 이 제가 이제 마우스 클릭한 위치로 이제 가리키는 그 직선의 방정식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평면의 방정식 정의는 이제 간단하게 쓸 수가 있는데, 평면의 법선 벡터와 지금 이 수직하는 표시가 없는데 이, 그 n 벡터는 이게 법선 벡터입니다. 어, 법선의 이제 법선의 벡터와 그 다음에 평면상의 이제 두 점, 어, 이, 이 알고 있는 한 점과 이제 마우스로 클릭한 점 P가 있다고 했을 때 이 두 점을 잇는 벡터에 이제 두, 어, 두 개의 이제 내적이 영이 되기 때문에 이 평면의 벡, 벡터와 이제 평면의 법선 벡터는 이제 서로 수직하니까 어, 내적이 영이 되기 때문에 이런 평면의 방정식이 하나 있을 테고, 이거는 직선의 방정식은 이제 카메라 ray인데, 카메라 ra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작점과 그 다음에 방향 값이 있잖아요. 이 두 개를 사용해서 어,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에서 이제 클릭을 했을 때 그 클릭한 어, ray가 어, 직선이 이제 광선이 이제 그 평면을 이제 어, 닿았다고 했을 때 그 점 P 같은 경우에는 이 카메라 ray의 이제 시작점 이제 플러스 이제 scalar 이제 곱하기, 아니, 곱하기 그 다음에 이 방향 벡터 이걸로 이제 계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두 방정식을 세웠고요. 방정식을 세웠으므로 이제 이 P를 이 평면의 방정식에 대입해서 풀면은 이 scalar 값 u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u를 구하면은 어, u를 구하면은 지금 이 값도 알고 그 다음에 이 방향 벡터 값도 알고 u도 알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지금 평면에 이제 닿는 이 점 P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점 P는 이제 어, 저희가 이제 마우스로 gizmo를 잡고 있는 이제 world 좌표가 되고요. 이제 world 좌표를 구했으니까 이제부터는 아주 쉬운데, 지금 저희가 이제 이동할 때 어 이제 X축으로만 이동하거나 아니면은 뭐 Z축으로만 이동하거나 이런 식으로 한 축으로만 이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동하는 축과 어 축과 이제 이 위에서 이제 계산해낸 좌표를 이제 내적해서 어 실제로 우리가 필요한 글로벌 좌표만 골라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X축으로 이동할 때는 이 글로벌 좌표 중에서 이제 X축에 해당하는 값만 어 골라내서 이제 쓸 거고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축의 값은 필요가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골라낸 값을 어 이제 이 mesh의 이제 포지션 값에 넣어야 되는데, 이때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지금 이 mesh의 포지션 값은 이제 world 공간상의 포지션 값이 아니라 지금 이 부모의 이제 부모의 공간상에서의 포지션 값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위에서 계산해낸 이제 이 결과를 어, 이 글로벌 좌표를 이제 부모의 local 공간으로 변환을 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설명드렸듯이 이제 어, 부모가 있을 경우에는 이 포지션 값이 이제 부모 공간에서의 좌표 값이기 때문에 어, 위에서 계산해낸 그 글로벌 좌표를 어, 부모의 local 공간으로 이제 변환을 해야 됩니다. 이제 world to local을 하면 되고요. 그렇게 해서 이제 최종 얻어낸 그 결과값이 이제 부모 local 공간에서의 이제 포지션 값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mesh에 바로 집어넣으면은 어, 새로운 포지션 값, 포지션 값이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 world translation gizmo를 어, 쉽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